내 뒤에 있다고?
아니, 매달려 있어.
야, 나 이거 좀
하이. 아, 개쉽구만. 아니?
아니, 저 미안한데. 아, 제발 잡지 마.
아, 개쉽구만.
아씨. 아, 진짜. 아, 사람 쉽게 안 잡던데, 넌 진짜 상당히 다. 와,
손 잡고 가자.
몸에 반동, 반동.
진짜 죽이고 싶다.
야, 어디가?
안 가, 이 새끼야.
아씨.
떨어져, 떨어져. 야, 떨어져. 쟤가 뭐였지? 세이브 이미 해놨어.
무슨 세이브?
어, 네가 올라가면서 세이브 해놨어.
아, 진짜?
아니, 미친. 와, 합동심이야, 이게?
헐.
레전드다. 이게 되는구나.
협동 게임이지. 야, 같이 뛰어, 같이 뛰어. 뭐 하는 거야?
야, 야.
<laughs> 하나, 둘, 셋.
<laughs> 둘, 셋. 야, 느낌이 안 좋아. 오야, 미친.
아,
넌 진짜, 된다고, 이게? 이게 된다고? 이게 된다고?
난 안 올라가지거든, 일단.
아이씨, 다시 올라갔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끌어줄게, 내가 끌어줄게, 내가 끌어줄게.
오케이.
오케이, 됐어. 다시 한 번.
오.
아, 여기 진짜 어렵다. 여기 진짜 어렵다. 야, 하늘 손 위로. 오케이. 하나, 하나, 둘, 셋.
야, 야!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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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<laughs> 미친.
제발, 제발 떨어지지 말아줘. 나 다시 올라가기 싫단 말이야. 제발 떨어지지 마.
아이씨, 미친.
<laughs> 아, 제발 떨어지지 말아줘. 씨발.
<laughs> 좀 씨발이래.
아, 미친 새끼.
야, 나 잡고 올려줘봐.
아.
오케이. 야, 네 머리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, 안 돼. 야, 되냐?
야, 김진규 여기 너무 어려워.
가만히 보여?
오케이.
오케이.
여기 너무 어려워.
이게 협동심 게임이었구나. 처음 알았네. 미안, 잡지 말아줄래? <laughs> 제발 잡지 말아줘. <laughs> 하나, 둘, 셋 하면 뛰는 거야.
어.
하나, 둘, 셋. 아, 진짜. 너 왜 바로 올라가냐? 와, 씨, 오, 끝나자마자 바로 버려버리네. 인성 봐라. 인성 문제 있어. 뭐야, 너네 타잔 안 했어, 이거? 이거 얼마나 재밌는데.
타잔?
그럼 우리 타잔하러 가자.
타잔하러 갈까? <laughs> 지금 하고 있는 게 타잔 아니야?
안 움직여.
<laughs> 안 움직인다고? <laughs> 절대 안 넘어간다. <laughs> 쟤 공중에 뭐하냐?
아니, 안 가져.
<laughs> 쟤 공중에서 뭐하냐?
야, 너 올라탔는데?
야, 안 가져. 뭐야, 이거 왜 이래?
아, 그러니까 완전 드라군인데 나 지금 자세가.
아마.
오.
야, 바로 앞에서 떨어지는 게, 야, 야, 미친.
아. <laughs>
조졌다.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?
야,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미친.
그렇지, 잡아주면 안 돼? 아니, <laughs> 입구 쪽으로 와줘.
그런 취향이야?
여기 너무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여. 어?
야, 나 떨어졌어.
도전 과제를 달성함. <laughs> 나도 달성되는 거네?
너 성공했대.
개뿔.
축하해.
성공했다고?
도전 과제를 달성했다는데?
야.
<laughs>
그걸 왜 다시 깨지게? 아니, 안 깨져.
아,
못 넘어가는 게 아니라 놀아주고 있는 거잖아.
응.
뭐니 너?
나와.
아니, 제발. 놓아줘. 어? 어? 아니, 미친놈아. 정말 쉽지 않다.
야, 올라가 봐.
저기요? 올라가 보라고? 지금 내 목이랑 팔이랑 지금 거의 분해되게, 저 정도면은 분해돼야 정상인데.
야.
가자. <laughs> 내 머리는 잡지 말고 손을 들어. 왼쪽, 오른쪽 마우스를 들어. 그럼 손이 들려질 거야. 그 상태에서 위를 본 다음에 앞으로 뛰어.
응.
혹시 내 귀 한 번만 잡아주지 않겠니? 아니, 잠깐만. 머리는 안 되지. 야. 오케이, 고마워.
야, 근데 중요한 건 나 지금 꼈거든? 나 움직일 수가 없는데?
내가 말했지. 그러니까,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된다고. 나 밟고 갈 때부터 알았어, 이 새끼.
<laughs> 와, 이거 제대로 깼는데?
놈인 거야.
어떻게 하냐?
야, 저기 개비스콘 씨?
어?
개비스콘 씨? 그 길 아니에요.
그래?
오,
와, 그걸 꺼내주네.
내가 뺐다.
천사야?
나이스, 나이스.
천사야, 당신? <laughs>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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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같이 가자.
그래, 다이다이 하자, 이 새끼야.
같이 가자, 같이 가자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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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같이 가자, 같이 가자.
같이 가자고? 어딜 가? 그래, 같이 가자. 같이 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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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같이 가자. 여기야.
내가 잘못했어.
여기가 네 갈 길.
<laughs>
야, 내가 언제 오냐? 야, 로스팅
어떻게 갔냐? 누가 뚫었어? 내가 깨볼게. 오케이, 오케이.
아무나 깨, 빨리.
아, 질러박이 에바야. 농구했으면 바로 실격이다. 개새.
개새.
아니, 당신들 뭐해?
야, 소화기로 사람을 왜 때려?
개새. 아, 이걸로 창문 좀 깨자고.
아, 쉽지 않다.
<laughs> 개판이구만.
마, 씨발, 하지마. 하지마, 이 씨발.
<laughs> 아니야, 깼어, 깼어. 무게추로 부시는 거 도와주고 있어.
도와주고 있는 거 맞지?
어.
내가 봤을 때 그냥 짐덩이 하나 더 늘어난 셈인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아니야. 내가 관성 조금 더 해주고 있어. 우리 공사장으로 왔어. 건너편에 있어, 지금.
걸로,
왜 이쪽 길 아니야?
여기도 길이 있는데?
이쪽은 길 아니야?
가는 곳, 니네가 가는 곳이 니네 길이지.
오케이, 일단 옥상까지만 올라가 볼게.
길은 개척하는 거야.
맞아. 너 어디 있어?
난 여기 있지. 너네가 깨놓은데 거기 다음 단계.
아, 거기가 다음 단계야?
정상적으로 하면 그러지 않을까?
아, 그래?
아!
<laughs>